나는 신이다 JMS 넷플릭스 방송에 조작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조작된 방송이라는 기자회견을 정경시사포커스 대표이신 류재복 대기자님 기자회견을 칠월 이십팔일 날 가졌습니다. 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성폭력 피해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넷플릭스는 조작, 짜집기 편집을 한 최악의 사기극이며 나는 조작이다. 전 세계를 겨냥한 범죄 조직입니다. 넷플릭스를 제작한 방송 제작자들의 양심선언. 넷플릭스 나는 신이다는 전부 조작과 짜집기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리고 싶다는 류재복 대기자는 넷플릭스 나는 신이다 방송은 조작된 방송이라 폭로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정명석 목사 사건 재판을 이 년간 법정 취재했으며 법정 내용을 다룬 정명석, 그는 무죄다. 왜? 라는 책을 집필했다. 나는 신이다 제작진 중에 양심선언 결심을 한 작가와 내부 관계자들은 나는 신이다 JMS 편은 거짓, 조작, 짜집기로 되어 있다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진실 규명을 위해 기자회견 개최했는데 기자회견을 앞두고 이창헌 피디가 납치, 협박당했다 연락이 와서 불참했음을 유감을 표했습니다. 그래서 핵심 제자자들이 불참했지만 기자회견으로 단독이라도 진행하며 왜곡된 방송을 바로잡기 위한 정식 기자회견을 계획한 대로 진행했습니다. 핵심 증거 녹음 원본 공개를 앞두고 돌연 불참하게 되었는데 왜 누가 납치를 한 것인지 배후가 누가 있을까요? 계속적인 관심으로 한 명도 억울함을 당하지 않게 진실이 규명되길 촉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사람에게 진실이 전달됩니다.